Take it easy, no stress. 따라해봐 just dance. Honey, love yourself fast. 내 모든 complex 다 벗어나 지금 이 순간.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간만에 또 분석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같이 메이크업을 하면서 좀 예시를 그때그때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의 주인공은 요즘에 정말 난리 나셨죠? 바로 청하님 요 메이크업입니다. 청하님의 이목구비 그리고 얼굴형을 좀 하나하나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했으면 좋겠는지, 어떤 부분을 보완했으면 좋겠는지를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꼬막눈, 옆 광대 넓다, 앞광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베이스까지는 마치고 온 상태고요. 눈썹까지 먼저 가볼 건데 가기 전에 청하님 이전 메이크업과 지금의 메이크업을 살짝 비교를 해보자면 약간 어색한 부분이 뭘까 고민을 해봤을 때 전체적인 웜 쿨의 조화가 조금 다르게 가더라고요. 예를 들면 머리는 이렇게 은색으로 빼서 살짝 쿨한 느낌이 나는데 눈썹과 눈, 입술이 거의 웜 톤으로 지나간다던가, 요거는 이천이십 년 정도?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오 년 전이어서 조금 트렌드가 달랐을 때예요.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 강조되어 있는 포인트가 거의 입술에 가까워요. 눈과 입술 이렇게 딱 두 구간이어가지고 살짝 청하님 원래 얼굴형을 보면 이 앞광대와 이마 그리고 턱끝 이런 부분들이 되게 볼륨감이 있는 스타일이고, 이 옆쪽, 이 앞광대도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있고 옆쪽 라인도 살짝 올라와 있는 그런 라인이라 오늘은 여러분들이 나 옆광대와 앞광대가 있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메이크업을 했을 때 좀 조합이 예쁜지 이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달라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눈. 그전에는 렌즈를 정말 크고 직경이 화려한 거를 많이 끼셨어요. 근데 여기서 또 포인트는 이전 사진들을 보면 렌즈는 쿨한데 전체적으로 머리 스타일의 컬러들은 또 되게 웜하고, 또는 보시면 머리 스타일은 되게 웜한데 눈 밑은 보랏빛으로 쿨하게 빼고 입술은 또 되게 웜해요. 이렇게 웜 쿨의 간극의 차이가 되게 크게 나는 헤어 컬러와 어, 메이크업 컬러를 주로 사용을 하셨다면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이 헤어와 메이크업을 보시면 헤어 컬러부터 눈, 그리고 입술, 볼터치 라인 이런 컬러의 조합들이 굉장히 한 톤에서 살짝 채도가 있게 바뀌는 그런 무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보기 편안하다? 뭔가 간극이 많이 차이나지 않고 이 컬러의 그레이드가 좀 유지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컬러 조합 같은 것도 같이 캐치를 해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눈썹부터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 보시면 앞머리에 거의 가려졌지만 약간 일자를 유지하면서 너무 두껍지 않고 조금 라이트 브라운의 컬러로 많이 뺐어요. 눈썹을 좀 일자로 만들어주고 두껍지 않게 가볼 거예요. 브로우 컬러는 클리오 킬브로우 브로우 펜슬이고 사 호입니다. 라이트 그레이. 연결해주면서 두껍지 않게 끝부분만 가장자리를 좀 잡아줍니다. 맥 아이섀도우 소바 컬러예요. 이 소바 컬러를 그냥 브러쉬에 묻혀서 사이사이 빈 부분을 일단 먼저 이렇게 채워줍니다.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그냥 라인만 얇게 간다고 생각해 주시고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정도로만 잡아줄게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앞머리 없는데 이런 톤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렇게 끝부분만 살짝 둥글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거는 페리페라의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애쉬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앞쪽, 뒤쪽 이렇게 좀 확실히 빼주세요. 그럼 안 뺀 쪽과 뺀 쪽이 차이가 나죠? 제가 그동안 분석 메이크업을 앞쪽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종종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서 좀 가볍게 분석하는 것도 해볼까 봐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오히려 메이크업을 같이 하면서 어떤 포인트를 신경 써야 되는지 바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저도 이야기하니까 좀 좋네요. 눈을 갈 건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메이크업 있잖아요. 한 가지 제품만 쓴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웬만하면 다 섞어서 쓰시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좀 찾기가 힘들 수 있는데 눈화장 할 때 그냥 포인트를 한 번에 다 해줄 수 있는 팔레트를 찾아왔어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런던 브라운 블러링. 일단 베이스 컬러는 요 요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눈 두덩이 톤을 조금 잡아줄게요. 처음부터 너무 어둡게 가지 마시고 눈 두덩이의 톤을 한번 잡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가볍게 깔아주고 여기서 우리가 청하님 눈의 모양을 조금 파악을 해봐야 돼요. 청하님 쌍꺼풀을 보시면 여러분 뒤쪽을 좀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 눈 아예 끝나는 지점보다 쌍꺼풀이 조금 짧아요. 이 뒤쪽에 아이라인을 약간 이렇게 캐치로 올리셨던 것 같은데 이전에는 이 쌍꺼풀과 이 눈 밑에 연결하는 이 부분이 조금 달랐거든요. 컬러감도 그렇고 두께감도 달랐어요. 지금 메이크업을 보시면 이 언더와 쌍꺼풀 라인으로 잡는 이 아이라인의 컬러감이 좀 비슷하고 언더를 조금 더 붉은기로 빼줬어요. 그래서 끝에가 좀 도톰하고 짧게 끝나는 쌍꺼풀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 부분을 좀 포인트로 잡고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진한 컬러를 이제 쌍꺼풀 안쪽에 다 바를 건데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섞을게요.
요 두 가지. 아이라인을 이따가 살짝 올려줄 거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을 안쪽에 커버해주면서 여기 뒷부분을 이렇게 올려줘요. 요 올라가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안쪽 먼저 잡고 올려서 뒤쪽을 조금 길게 빼주시는 거예요. 꼬막눈이신 분들도 활용하시면 좋아요. 눈을 좀 길게 가고 싶을 때는 섀도우 자체를 좀 길게 뒤쪽으로 펴주면서 우리가 라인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어두운 요렇게 두 가지 컬러를 묻혀서요. 쌍꺼풀 안쪽을 색감을 조금 더 줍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좀 쌓아서 베이스 발랐던 걸로 펴줍니다. 위로 블렌딩. 블렌딩하는 작업을 좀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좀 과감하게 올려도 돼요. 일단 라인이랑 언더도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까 우리 베이스로 썼던 이 컬러랑 그 옆에 조금 더 밝은 컬러를 섞어주고 컬러를 언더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건 완전 밑바탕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만 언더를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요 살짝 코랄빛 올라오는 컬러를요. 눈 앞쪽을 살짝 코랄빛 돌게만 조금 더 잡아줄게요. 이 진한 두 가지 컬러를 묻혀가지고 이제 정교하게 진한 부분을 들어갈 겁니다. 특히 요 눈 앞쪽 살짝 올려주면서 언더 여기 채워줘요. 언더 속눈썹 난 부분 아래쪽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속눈썹을 기준으로 쭉 따라서 뒤에 올렸던 부분과 만나주면 돼요. 가장 진한 거를, 진한 컬러를 눈 언더에 살짝 올려주고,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밝은 컬러, 밝은 컬러로 살짝 아래를 풀어서 이 밑에를 음영 애교살처럼 뒷부분을 연결해주는 거예요. 이 뒤에가 물고기 모양처럼 올라가면서 만나잖아요. 눈 바로 언더 있는 뒷부분이 엄청 비게 돼요. 근데 청하님 눈 자세히 보시면 쌍꺼풀 짧고 살짝 도톰하고 끝에가 얇게 짧게 끝나요. 그래서 여기 눈 뒷부분을 같이 연결을 안 해주면 여기는 진한데 밑에는 되게 공간이 남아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눈이 더 작아 보일 수가 있어요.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뒤에를 연한 컬러로 일단 풀어주고 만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그냥 이 두 가지 진한 거, 계속 이 두 가지 진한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묻혀서 언더에서 만나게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이드로 올리고 이렇게. 어차피 이 부분이 아이라인이 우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언더는 아래로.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 그린 다음에 조금 더 탄탄하게 어, 컬러를 입혀줄게요. 일단 아이라인은 오늘 젤 라이너 사용하겠습니다. 미샤 제품 사용할 거고요. 미샤 페인트 젤 라이너고 브라운 컬러예요. 아까 가이드를 기준으로 아이라인이 이렇게 올라가게 펴줄 거예요. 생각보다 이 뒤쪽 아이라인이 좀 두껍고 이렇게 날렵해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꼬막눈이신 분들은 아이라인을 이렇게 올리더라도 뒤에가 너무 막혀 보이지 않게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올리지만 여기 공간은 살짝 남아있게 오늘은 점막을 조금 꼼꼼하게 채, 채워줘요. 이렇게 채우고 남은 양으로 살짝만 올려주고 아까 그냥 진한 컬러 묻혔던 거를 앞과 뒤, 사실 저는 여기 이렇게 앞 트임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혹시 나는 앞쪽, 뒤쪽 다 좀 터야 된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요거 참고해주세요. 나 트임이 정말 사방팔방 다 이렇게 쫙쫙 트여 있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아이라인으로 지금 청하님 눈 보시면 앞머리 쪽에 다 채워진 거 보이시죠? 근데 이 채워진 게 앞머리를 되게 뾰족하게 채운 게 아니라 둥글게 채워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 올리고 아래를 여기를 좀 둥그렇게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저 여기는 좀 더 앞쪽이 뾰족하죠? 근데 여기는 살짝 동그란 느낌 나죠? 이 양으로 뒤쪽을 살짝 만나게. 여기서 디테일 한 스푼 추가하자면 이제 요 약간 붉은 컬러 있죠? 속눈썹 안쪽을 기준으로 살짝 풀어줍니다. 위에도 끝부분만 이렇게 붉은빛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 뒷부분이 너무 통통하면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컨실러 브러쉬로 요 끝에만 살짝 얇게 지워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서 어 이제 뷰러랑 속눈썹을 붙일 건데요. 오늘 속눈썹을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가닥가닥의 느낌이 아니라 지금 사진 보시면 뭉쳐져 있는데 약간 내추럴하게 길었다가 짧아졌다가 약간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Not Yours라는 제품인데 좀 가닥가닥 나지 않고 약간 섞여서 지그재그로 올라오는데 중앙이 좀 두툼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좀 연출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십 밀리리터, 십일 밀리리터 좀 섞어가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속눈썹 뷰러를 히팅을 좀 해서 속눈썹 붙일 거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결만 좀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사실 청하님과 제 얼굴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요. 이목구비의 느낌도. 저는 이목구비도 코나 이런 눈 같은 부분도 살짝 묵직한 편인데 청하님은 되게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눈, 코, 입을 딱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느낌이 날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비슷한 무드로만이라도 한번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중앙부터 갈 건데 중앙은 십일 밀리미터로 붙여보겠습니다. 올려서 붙이고요. 이거는 붙이는 것 자체는 되게 편하네요. 저도 요 속눈썹은 처음 써보는데, 그리고 청하님 속눈썹 연출에 완전 딱이에요. 약간 가닥가닥 아니고 중앙이 뽕뽕 올라오게 이런 뭉쳐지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올려주고, 그리고 앞쪽은 조금 더 낮은 십 밀리미터로 붙여줄게요. 앞쪽. 요거 깜빡 속눈썹 구 밀리미터거든요. 이거 일 기둥짜리인데 안쪽에 하나씩만 붙여줄게요. 자연스럽게 앞쪽은 음, 이렇게 땀땀 일 기둥짜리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가닥 볼륨 사용할 거고요. 볼륨을 이용해서 좀 풍성하게 잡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중앙이 뿅뿅뿅뿅 속눈썹이 길게 올라오죠. 요거를 뭉쳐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뭉쳐만 주면 진짜 쉽게 요 청하님이 한 것 같은 속눈썹 연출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붙이고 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언더 애교살을 좀 갈 건데 앞머리에 살짝 이렇게 앞머리 쪽이 좀 잡혀 있더라고요. 앞머리 쪽에 이렇게 살짝만 잡고 여기에서 이 두 번째랑 첫 번째를 살짝 섞어줄게요. 이게 펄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앞머리 부분에 이렇게 펄이 좀 들어가더라고요. 남은 양으로만 뒤쪽을 이렇게 앞부분에만 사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러분. 그리고 언더 여기 애교살 라인에 좀 더 올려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앞쪽 딱 정면으로 거울을 봤을 때 검은 자에서 흰자 넘어가는 이 영역에 이렇게. 요거는 쏘내추럴 파우더 포름 슈퍼픽스 슬림 마스카라예요. 근데 요거 컬러가 다크 브라운 컬러거든요. 솔이 엄청 얇아서 언더를 마스카라 해줄 때 정말 편하게 하기가 좋고 이게 제형이 너무 건조하지 않아서 촉촉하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언더에도 좀 묻혀서 가닥가닥 연출을 해줬었어요. 이렇게 뭉쳐서 언더를 포인트를 주면 여기 높이가 조금 더 눈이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이렇게 따라한다기보다 보라돌이들은 조금 더 나에게 맞는 부분만 좀 캐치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에서 이렇게 언더 마스카라로 트임을 준다든지 아니면 애교살 영역만 앞쪽을 강조한다든지 여기 앞머리 부분을 살짝 트여준다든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대로 데일리로 하기에는 너무 진하다. 이제 여기에서 조금 피부를 깔끔하게 깔아주고 색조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겹 컨실러로 올려줄게요. 근데 너무 많이 올리지는 않고 이 정도? 여러분들 쓰시는 쿠션 퍼프를 이용해서 그냥 눌러서 밀착만, 특히 여기 아래 그 볼터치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볼터치 가는 영역은 화사하면은 더 컬러가 잘 보이니까 이렇게 약간의 윤광만 좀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올리고 눌러서. 그 다음에 볼터치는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볼터치 정보까지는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좀 더 뭔가 이렇게 두 개를 섞었을 때가 이 분위기를 그대로 내기가 좋을 것 같아서 사용하셨던 제품을 그대로 가져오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점은 참고해주시고 일단 요거 나스의 진화 컬러예요. 이 사진 보시면 정말 오묘하게 한 겹은 코랄, 약간 햇빛에 그을린 코랄이 쨍하게 보이고 그 위에 핑크 컬러가 올라간 듯한 느낌이에요. 갈 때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청하님이 제가 아까 앞볼에 앞광대가 좀 있는 편이고 옆 라인에 여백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볼터치를 딱 보면 앞쪽에다 포인트 안 대고 뒤에 여백을 채워주면서 앞으로 넘어오게끔 갔죠. 그래서 볼터치를 이 라인에 가는 게 아니라 뒤에서 앞으로 넘어오는 그 라인인데 일단은 이 뒤쪽 관자 라인부터 컬러를 올려주고요. 눈 언더까지 좀 연결을 해줍니다. 살짝 쓸어서 여기서 포인트는 이 앞 밑으로 너무 내려오지 않게, 그리고 이 뒤쪽 여기가 여백이 좀 있다 보니까 앞에는 볼륨감이 있어 보이고 이 옆쪽은 넓어 보이니까 이 부분을 좀 채워주는 볼터치 방법을 하셨어요. 그래서 나 약간 옆, 여백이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 방법대로 해주시면 돼요. 제가 일부러 여기 앞볼 쪽을 살짝 더 컬러를 올린 이유가 베이스가 조금 밝게 그 부분이 올라와 있어야 이렇게 컬러 표현이 진짜 잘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베이스만 발랐을 때는 어, 약간 너무 밝은가 싶을 수 있어요. 근데 볼터치를 올리면 그렇지 않다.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위에다가 조르지오 아르마니 오십일 번 요 핑크 컬러를 그 위에 눈 밑과 연결해서 한 번 더. 여기도 조금 넓게. 그림자 쉐딩, 에뛰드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 컬러고 위에 살짝 아래랑 섞어서 코 모양이 저랑 정말 달라서 코가 정말 작은 편이시거든요. 저는 코가 약간 큰 편이라 최대한 여기 요 콧볼 라인 쪽을 좀 줄여주면서 음영을 들어가 볼게요. 여기를 많이 딱 칠해주셨더라고요. 저도 여기를 좀 눌러주고 콧볼을 죽일게요. 그다음에 여기 포인트는 콧대 요 중앙, 콧대 중앙을 좀 끊어서 음영을 살짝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블러셔를 다시 올려줄 건데 이 두 가지를 좀 섞어서 여기 윗부분을 코 벽 따라서 살짝 이 앞쪽 표현을 쉐딩이 먼저 들어가고 볼터치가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하이라이터를 갈 건데 하이라이터는 조금 빔이 확실히 올라오는 걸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레어뷰티 제품이고요. 여기 살짝 이마 있는 이 라인, 그리고 넓게 요거는 파우더 브러쉬고요. 묻혀서 요 라인, 턱 라인 잡아줄게요. 그리고 입술은 두 가지를, 일단은 요거는 바닐라코의 커버 립 베이스 소프트 핑크 컬러예요. 립을 좀 자세히 보잖아요. 그럼 윗부분이 오묘하게 약간 핑크빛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사진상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 저는 위에 일단 커버를 좀 해주고 갈게요. 립 정보 떴잖아요. 근데 립 정보가 그 토니모리랑 호호바 오일이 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컬러를 그대로 바르면 절대 저한테는 이 분위기가 나지 않아가지고 보라돌이들 중에서는 그냥 공개된 정보대로 해주셔도 되고요. 입술이 좀 어둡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하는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살짝 가장자리만 이렇게 올려주고, 어 이거 저 처음 사봤는데 입술 각질을 너무 뜨게 한다. 그리고 좀 비슷한 컬러 이걸로 빨리 안쪽을 발라봐야겠어요. 요거는 삐아 글로우 틴트 차이 보틀이고요. 아까 레어뷰티 컬러를 가기 전에 블러셔 요 진화 컬러 있죠? 진화 컬러로 가장자리를 일단 한번 잡아주고 이 위에 지금 엄청 핑크 같지만 이 위에 이 코랄 컬러도 덮어요. 이렇게 덮으면 확 코랄로 바뀌어요, 여러분. 그래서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얼추 비슷해지죠? 여기에 아까 사용했던 하이라이터를 이 입술 라인에 이렇게 약간 하이라이팅을 주셨어요.
그래서 인중 좀 짧아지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히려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블러셔로 한번 덮어주고 이렇게 하이라이팅을 살짝 넣어주면 또 느낌이 달라집니다. 그 위에 아까 사용했던 블러셔 컬러를 이렇게 살짝만. 저는 여기에다가 여기에 포트레 틴트 글로우 주루 리스티드 오렌지 안쪽에 이렇게 살짝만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저는 좀 앞머리 만들고 머리 묶고 그리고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헤어까지 하고 왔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눈 밑이 살짝 붉은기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아까 사용했던 이 볼터치 컬러 있잖아요. 이 컬러를 좀 눈 밑에 살짝 더 얹어줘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이 볼터치 컬러를 살짝만 조금만 더 이 뒤쪽 콧대에 포인트 조금 더 주고요. 그리고 여기 살짝 그림자가 있어서 저도 입술이 여기 끝쪽은 좀 얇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교정하고 싶은 보라돌이들은 이렇게 쉐딩 컬러를 아래에 약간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청하님 분위기의 메이크업이 완성된 것 같은데요. 제가 메이크업을 조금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Take it easy, no stress. 따라해봐 just dance. Honey, love yourself fast. 내 모든
음. 자, 오늘 그럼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저도 최대한 답글로 어, 보답할 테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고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